냉장고에 소고기가 숨어 있었다. 비빔국수 괜찮겠지? 난 고기를 볶을 때 기름 먼저 넣지 않는다. 이렇게 볶다 보면 고기 누린내도 잡게 되고 고기에 있던 지방이 녹아 나오는 걸 볼 수 있다. 야채를 넣고 기름을 넣어 살살 볶아준다. 사용한 부위가 살코기였기에 기름을 조금 넣어준 거다. 간은 새우젓과 미림으로 맞춘다. 이번에 사용한 국수는 중면이었는데 양념장을 미리 발라 버무려주면 더 좋다. 어디 한번 맛 좀 볼까? 맛은 좋은데 뭔가 빠진 것 같지? 왠지 90년대 홍콩 영화 필인데? 조직을 피해 숨어있는 주인공의 식사 시간. 빠진 건 분위기였나 봐. 마저 먹던 거나 먹어야겠다.